세계에서 가장 큰 섬인 그린란드는 이 섬이 가진 지정학적인 위치, 풍부한 천연자원, 그리고 상대적으로 적은 인구로 인해서 아주 오래전부터 다양한 강대국들이 눈독을 들여오는 지역이었습니다. 북극해와 북대서양 사이에 위치한 이 지역은 북극권 내의 주요 항로를 통제할 수 있는 전략적 요충지로 평가받아왔고, 오늘날 기후변화 시대 속에서 북극 해빙이 감소하고 새로운 해상 경로가 열림에 따라 그 중요성이 더욱 대두되고 있죠. 게다가 석유, 석탄, 구리, 천연가스, 희토류 등 다양한 천연자원을 보유하고 있고, 이러한 자원에 대한 전세계적인 수요가 날이 갈수록 증가함에 따라 그린란드가 지닌 지정학적, 경제적 가치는 더욱더 중요하게 여겨지게 되었습니다. 이미 미국은 2차 대전 시기부터 그린란드의 군사기지를 운용하고 있으며, 최근엔 그린란드에 총영사관을 설치하고 경제 지원 계획을 발표하는 등 그린란드와의 관계 형성을 위한 막대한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도 마찬가지로 그린란드의 자원 확보를 위한 여러 투자를 이어나가고 있으며, 2018년쯤엔 그린란드의 공항을 건설하려는 시도까지 행한 바 있었으나 위기를 느낀 덴마크 정부의 개입으로 인해 결국 철회되기도 하였죠. 이처럼 그린란드는 전략적 요충지로서의 중요성과 경제적 가치로 인해 다양한 국가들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이로 인해 지속적인 갈등과 경쟁의 중심에 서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특히 과거부터 이어진 미국의 그린란드에 대한 수차례 매입 시도와 이러한 미국에 대항해 끝까지 이 섬을 지켜내고자 했던 덴마크 간의 그 치열한 경쟁과 대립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때는 19세기 무렵 미국은 서부 개척을 통해 영토를 확장하며 대서양에서 태평양까지 뻗어나가는 중대한 전환기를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루이지애나 매입, 텍사스 합병, 미국 멕시코 전쟁 등 평화적이든 폭력적이든 미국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영토 확장을 이뤄낼 수 있었고, 이렇게 태평양 지역까지의 개척을 마친 미국의 관심은 점점 해외 영토로 확장되고 있었습니다. 1867년 당시 온갖 조롱을 무릅쓰고 알래스카까지 매입할 정도로 영토 확장에 미쳐있던 미국 정부는 같은 시기 그린란드 매입에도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주도했던 인물은 알래스카 구매에 앞장섰던 인물로 유명한 당시 국무장관 윌리엄 수워드였습니다. 그렇다면 당시 수워드를 포함한 팽창주의자들은 왜 미국이 그린란드를 매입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시 수워드가 전문가에게 의뢰하여 작성한 그린란드와 아이슬란드에 대한 보고서를 검토해볼 필요가 있었습니다. 해당 보고서에는 두 섬에 대한 지리적 정보 그리고 전략적 중요성에 대한 내용이 적혀 있었고, 본 보고서에 나온 그린란드에 대한 내용만을 간추려보자면 대략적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영국이 북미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상황 속에서 미국의 그린란드 매입은 이에 대한 전략적인 균형을 형성토록 한다. 그린란드의 매입을 통해 캐나다를 양쪽에서 포위하여 이들을 미국 연방에 가입하도록 자연스럽게 유도할 수 있다. 그린란드의 풍부한 해양 및 광물 자원은 미국의 식량 공급과 더불어 경제적인 이익을 발생시킬 수 있다. 미국이 그린란드나 아이슬란드의 항구를 건설할 경우 미영전쟁 발발 시 영국의 산업에 막대한 타격을 야기할 수 있다. 당시 미국이 가장 신경 쓰고 있던 세력은 북미에서의 주요 경쟁 대상이었던 영국과 캐나다였는데, 이에 따라 보고서에 적혀있는 내용도 대체로 어떻게 하면 캐나다를 연방으로 편입시킬 수 있는지 혹은 영국을 견제할 수 있는지가 주요 고려사항으로 여겨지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이 같은 보고서를 받은 수워드 장관은 그린란드 매입을 위해서 의회에 해당 내용을 설명하려는 시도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러나 당시 수워드는 그린란드 이외에도 덴마크가 소유하고 있던 서인도 제도의 매입을 진행하고 있었고, 이 건은 양국 간 조약 서명까지 이뤄질 정도로 매우 진지하게 다뤄지고 있었는데, 하필 이 시기는 의원들이 존슨 대통령의 불만을 가지고 탄핵 시도까지 벌이던 시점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상원에서는 이미 양국 간 서명까지 마친 조약 비준을 거부하는 일까지 벌어지며 추가적인 영토 매입에 큰 난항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상황 속에서 설상가상으로 수워드가 그린란드 매입까지 주장하자 당시 의원들은 이러한 수워드에 대해서 정신이 나간 사람만이 그린란드의 얼음덩어리를 사들이는 일을 벌일 것이다 라고 조롱하며 단체로 박장대소를 이어나갔습니다. 이미 같은 시기 알래스카 매입으로 수워드의 아이스박스라는 전국민적 조롱을 받고 있던 수워드 입장에선 이러한 의원들의 압박을 견뎌낼 수 없었고 결국 그린란드 매입 계획을 완전히 철회할 수밖에 없었죠. 한편 당시 미국 사회는 남북전쟁의 여파로 인해 막대한 내부적 재건 비용을 쏟아붓고 있었고, 이로 인해 이미 알래스카로 상당한 재정을 지출한 입장에서 또 다른 영토 매입은 당연하게도 부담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었고, 이러한 경제적 요인 또한 그린란드 매입 무산의 이유로 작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다시 한번 그린란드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시점은 약 50년이 지난 뒤인 1910년대 무렵이었습니다. 속도와 발명의 시대로 인한 지리적 거리의 급격한 축소로 인해 그린란드는 미래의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린란드가 미국의 손에 들어온다면 이는 우리의 방어를 위한 귀중한 일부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섬이 적대적인 이들의 손에 들어간다면 이는 미국의 심각한 위협이 될 것입니다. 당시 미국의 해군 제독이자 탐험가였던 로버트 피어리는 이 같은 주장을 펼치며 그린란드가 가진 지정학적 이점과 더불어 아직 발견되지 않은 지하자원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끊임없는 캠페인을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피어리의 노력으로 인해 당시 미국 사회에서 그린란드에 대한 인식이 꽤나 높아지게 되었고 그린란드 탐험에 대한 관심도 크게 증가할 수 있었죠. 그러나 이러한 피어리의 캠페인에도 그린란드 매입은 실제 시도로까지 이어지지는 못했습니다. 물론 당시 미국 정부도 이러한 그린란드의 지정학적 중요성을 몰랐던 것은 아니었지만 이보다 더 중요했던 지역의 매입 문제로 인해 고려 대상에서 배제될 수밖에 없던 상황이었죠. 그리고 당시 미국에게 더 중요했던 지역은 바로 과거 1860년대 당시 정치적 문제로 인해서 매입이 무산되었던 서인도 제도였습니다. 1910년대 무렵 덴마크는 여기저기 발품까지 팔아다니며 열강들로부터 그린란드 영유권을 인정받기 위한 노력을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시기 미국은 최근 개통된 파나마 운하와의 근접성으로 인해 지정학적 가치가 떡상한 덴마크 소유의 서인도 제도를 매입하기 위해서 상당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협상에서 덴마크가 섬의 판매 조건으로 내걸었던 것 중 하나가 바로 그린란드 전체에 대한 영유권 인정이었습니다. 게다가 1차 세계대전이 진행 중이었던 당시 독일의 무차별적인 잠수함 공격은 미국과 덴마크 모두에게 당면한 위협으로 작용하였고, 특히나 갓 운하를 개통한 미국의 입장에서 서인도 제도의 매입은 미국의 안보를 지키기 위해서 더욱더 빠르게 이루어져야만 했습니다. 결국 미국 정부는 파나마 운하의 즉각적이고 실질적인 보호를 그린란드의 미래 잠재성보다 우선시하기로 결정했고, 그렇게 미국 정부는 서인도 제도의 섬들을 덴마크로부터 구매하여 그 대가 중 하나로서 그린란드에 대한 덴마크의 정치, 경제적 지배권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성명을 발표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20세기 초반의 거래로 인해서 미국의 그린란드에 대한 야망은 완전히 사라진 것처럼 보였으나, 이러한 미국의 욕심은 시간이 흘러가며 과거 몇몇 팽창주의자들의 급진적인 주장에서 점점 더 미국 정부의 공식적인 움직임으로 확장되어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공식적인 그린란드 점령의 움직임은 1940년 4월 나치 독일이 덴마크를 점령하던 시기에 시작되었습니다. 이 점령으로 인해 덴마크와 그린란드 간의 통신은 두절되었고, 이로 인해 당시 미국은 덴마크를 점령한 나치 독일이 언제 그린란드를 발판 삼아 북미 대륙에 대한 공격을 감행할지도 모르는 긴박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죠. 그러나 당시까지 표면적으로는 전쟁에서의 중립을 표방하고 있기도 했고 그린란드 점령에 대한 덴마크 망명정부의 동의도 받지 못했던 미국은 무장한 해군 병력을 자원봉사자라는 우회적인 방식으로 편성하여 그린란드에 보내버렸고, 이후 덴마크 대사와의 합의를 통해 공식적으로 그린란드에 대한 보호 및 점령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리고 2차 대전이 끝난 이후 미국은 그린란드의 전략적 중요성을 인식하고 이를 영구적으로 확보하기 위한 협상을 시작했습니다. 특히 소련이라는 새로운 세력이 부상하던 상황 속에서 미국은 서유럽 방어를 위해서 그린란드 기지가 전략적으로 필요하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미국은 덴마크에게 세 가지 옵션을 제안했죠. 기존에 설립한 기지를 99년 동안 임대하는 방안, 미국이 그린란드의 방어를 전적으로 맡는 방안, 미국이 그린란드를 아예 구매하는 방안. 그러나 당시 덴마크는 우리가 미국에 많은 빚을 지고 있지만 그린란드 전체의 값어치만큼 빚진 것은 아니다 라고 반발하며 미국이 제안한 세 가지 옵션을 모두 거절해버렸고, 이러한 거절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끈질기게 덴마크와의 협상을 이어나가고자 하였습니다. 결국 덴마크도 고민 끝에 그린란드에 미군이 주둔하는 것이 멀리 떨어진 자국의 영토를 지키기 위한 최선의 방안일 수밖에 없다고 결론 내렸고, 1951년이 되어 미국과 덴마크는 그린란드를 미국에 매각한 것은 아니지만 미군의 주둔까지는 허용하는 것으로 협정을 체결하였습니다. 그렇게 냉전기간 동안 미국은 소련으로부터의 안전보장을 위해서 그린란드에 지속적으로 미군을 주둔시켰고, 이렇게 설립된 미군 기지는 2024년인 오늘날까지도 여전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한편 미국의 그린란드 매입 시도는 2019년 8월 트럼프 행정부 시기에도 한 차례 진행된 바 있었습니다. 당시 트럼프는 여러 전문가들, 정치인들과 함께 내부적으로 그린란드 매입을 논의했었는데, 이 같은 사실이 언론으로 보도되자 덴마크의 총리는 즉각적으로 완전히 터무니없는 주장이며 그린란드와 그 국민들은 판매 대상이 아니다 라고 불쾌감을 표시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총리의 반응에 심기가 불편해진 트럼프는 한 달 뒤에 예정되어 있던 덴마크의 국빈 방문을 취소해버렸고, 그 뒤로 임기 동안 트럼프는 덴마크를 단 한 번도 방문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그린란드 주민들 사이에서는 이러한 트럼프의 그린란드 매입 의사에 대해서 불쾌하거나 반대하는 여론이 주로 형성되었지만, 한편으로는 이러한 외부적인 관심이 덴마크 정부로 하여금 그린란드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가져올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는 의견도 제기되기도 하였습니다. 이처럼 그린란드는 공식적으로 덴마크의 영토가 된 이후로도 그 지정학적인 가치로 인해서 끊임없이 주변 국가들의 관심과 야망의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물론 그 주체는 역사적으로 대부분 미국이었지만 최근엔 중국도 그린란드에 대한 관심을 보이며 공항 건설, 자원 개발까지 시도해 나갈 정도로 그 관심이 아주 뜨거운 지역입니다. 그린란드는 오늘날 여전히 국제정치의 중요한 무대 중 하나로 자리잡고 있으며, 특히 기후변화와 북극해 항로의 대두로 인해 그 전략적인 가치는 날이 갈수록 더욱더 부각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섬이 가진 천연자원, 특히 희귀 광물자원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어 이러한 자원을 둘러싼 국제적인 경쟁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그린란드는 단순히 한 지역의 문제를 넘어 글로벌 이슈와 연계된 중요한 지역으로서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과 연구가 필요할 것입니다. 국제사회의 긴밀한 협력으로 그린란드의 밝은 미래가 지속되기를 바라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식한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